지금은 어, 양국의 대학과 재단이 교류하고 있지만 한국 청년 정책의 특징은 청년 당사자가 직접 정책을 마련하고 수행하는 데 참여한다는 점입니다.
청년 정책뿐만 아니라 모든 정책에 청년의 시각을 반영한다라는 차원에서 보좌 업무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 보좌역은 청년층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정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자체를 순회하면서 청년 간담회에 참여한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전국에 있는 시도 지사님들 만나고 그 지역에 있는 청년들하고 만나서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中小企業の経営者に対して
사실 저희 팀은 영케어러와 관련한 정책을 작년에도 제안을 했었는데요. 그것이 올해 정책이 채택되는 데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쳤다라고 저희는 생각하는데요.
とは随分離れた感じがしていました。
그 안에서 서로 교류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떠한 문화를 만들어 가고 있는지 그 점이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가장 크게는 아무래도 많은 인원이 있는 만큼 좀 일종의 규칙 아닌 규칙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였던 것이 이천십 년대 후반이었습니다.
例えば一つの社会問題に対して青年と若者同士で交流する場が少ない。
감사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한국의 청년 정책은 저희 같은 조직들의 노력으로 정부가 이어받아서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全て違うっていう意味と近づくっていう意味。
정부는 보편적이고 집체적인 방식으로 지원하는데 저희 청년재단이 아마도 그 즈음에 유일하게 청년을 위한 특화 조직으로 설립되어서
좋은 기억을 서로 좀 남겨보고자 간단하게 게임을 준비했어요. 제한 시간 내에 그 글자를 찍어오는 게 미션이에요. 청년즈분들이 저희 카카오톡 단체방에 사진을 올려주시면 미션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이니까 간단한 소감? 뭐 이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점을.
じゃあ男性の方。
はい、アイブのメンバーになれてよかったです。
ああ、自分が見つける前にでも見つけてくれて。
楽しか楽しかったです。
中高卒。
아이브 팀입니다.